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시바이누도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조정 보이고 있죠? 여러분들 옛날에 비트코인 캐시랑 좀 비슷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기적으로 좀 조정을 준 후에 이렇게 다시 한번 빡 올릴 수 있는 구간대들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구간대들이 언제 나올 것인가 오늘 이번 영상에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코인이 처해 있는 상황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테니까 잘 한번 보시고 집중해서 좋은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시바이누에 대한 얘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한 마이너스 30%는 더 떨어질 수 있다, 뭐 그런 근거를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왜냐하면 대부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동력을 잃고 빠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지금 일단 요거 좀 볼게요. 지금 이제 RSI랑 이제 이 MFI 차트를 좀 섞어 놓은 겁니다. 자, 둘이 비슷하게 가고 있는데 일단은 이 중단 라인을 여기라고 좀 보면은 중단 라인을 아직까지 지켜주고 있어요. 두 보조지표, 그러니까 이제 힘이라고 하죠. 상대 강도 지수랑 돈의 흐름까지 해서 보는 이 두 차트가 이 구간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다는 거는 아직까지는 내려갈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중간 라인을 뚫고 올라올 때 상승이 나오고요. 이렇게 뚫고 내려갈 때 하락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우리가 과매도 과매수권만 생각하지만 실질적으로 하락이 버텨주고 중요하게 좀 지켜줄 자리들은 항상 이 중단 라인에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 차트를 한번 보자는 겁니다. 자, 차트가 이미 이 과매수 단계에서 다 내려와 버렸어요. 과매수라고 하면은 70 이상, 그 다음에 MFI로 보면 80 이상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여기란 말이죠. 이 라인에서 지금 벗어난 지가 꽤 됐어요. 자, 그렇죠? 그리고 나서 이제 내려왔는데 이 밑에서 이제 다시 똑같이 차트랑 지금 보조지표 두 개 다 흘러간다는 겁니다. 자, 근데 보조지표를 보니 그렇게 빠지게 만들 상황은 아니다. 오히려 지금 다시 돌아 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상승 이제 divergence를 보면은 뭐 이렇게도 엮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저점 지키고 있고 저점 올리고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데, 사실은 좀 추세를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. 이런 구간에서의 뭐 확실한 상단가 뜬 것도 아니고요. 지금 MACD를 보더라도 어떤 움직임이 나온다? 여기서 아직까지 꺾여서 좀 버티고 있는 상황. 그러니까 지금 미리 이 신호가 빠른 선을 MACD가 딱 돌파를 한 거예요. 그래서 버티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보기에는 지금 보조지표들조차도 서로 헷갈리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직 5일선 위로 올라오고 있고 지금 21선이 이렇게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21선에서 최근 저항받았죠. 여기 조그만 데 한번 보세요. 여기 보시면 단기로 딱 올랐을 때 어디서 저항받았냐면 정확히 이 노란색 선에서 저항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 작은 박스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현재.
자, 그런데 그럼 여기서 수익 내면은 뭐 나오겠습니까? 하시겠지만 이 하단선 찍어서 올려보면은 최고점 찍어보면 한 17%도 돼요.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이런 구간에 산다고 했을 때도 단기적으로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대들 분명히 이제는 이 박스를 넘어서 이렇게 올라간 모습들이 나와줄 거고, 우리가 이제 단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구간대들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과매수 단계 이런 거 다 지금 보조지표 다 빠졌고요. 어차피 지금 보조지표는 빠지는데 차트는 버텨주고 있다. 이거 굉장히 좋단 말이에요. 그래서 좀 고점이 있을 때 이제 거래소로 입금해서 이제 수익 실현한 뭐 트레이더도 있고요. 이런 뉴스들은 절대 신경 쓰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얘가 뭐 엄청난 물량을 갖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밈코인 스마트 트레이더 얘네들은 잘 팔았다. 자, 그런데 우리들은 물려 있더라도 다시 기회가 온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밈코인 열풍이 이대로 빠지지 않을 거다 생각이 들고요. 솔라나 관련 밈코인들도 오르고 있고, 지금 최근에는 이제 시바이누만한 게 없죠. 네, 시바이누만한 게 없기 때문에 플로키도 마찬가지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고 봅니다. 지금 이제 시바리움 이제 TVL이죠. 예치금도 이틀 만에 거의 170% 이상 급증했고, 굉장히 좋은 이 레이어 2 블록체인 시바리움 자체가 잘 나가고 있다. 놀라운 급증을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가치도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상황에서 지금 시바이누를 단기로 매매를 안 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자리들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로 숫자 1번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9965-0309이고요. 단기로 시바이누를 매매할 수 있도록 제가 단타 자리 알려드리겠습니다. 매수 여기, 매도 여기. 이 작전 가지고 지금으로부터 한 2주 정도만 계속 한번 우려먹어 보세요. 자, 어려우신 분들은 어차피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거든요. 들어오셔갖고 한번 제가 어떻게 단타 종목을 드리는지 이걸 좀 여러분들 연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드리고 여러분들은 수익만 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세력이 미리미리 입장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요. 여러분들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하나 요구하지 않고 여러분들께 드린다는 거, 요걸 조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려 계신 종목, 힘든 종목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런 것들 다 들고 오시면 제가 분석해 드리니까 들고 오시고, 저희가 이제 단타 오늘 또 진행했어요. 진행했는데 23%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. 어떤 종목으로? 크레딧코인으로. 자, 이게 어디까지 갔죠? 1,500원까지 갔죠. 1,550원까지 갔는데 이게 여기서 드렸어요. 여기서 어제 이제 8시 정도에 딱 사서 최저점 못 잡아도 됩니다. 최고점에 못 팔아도 됩니다. 23%라는 수익이 나오잖아요, 여러분들. 이런 종목도 제가 찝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매매만 잘 하시면 된다. 자, 이렇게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링크 드리고요. 이 링크로 그냥 딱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물려 계시는 종목들 질문 주시면 되는 거고, 단타 종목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, 시바이누 가격 전략 받아가시면 되는 거고, 다 무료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나간 종목 1253원에 무료 드렸습니다. 어제 8시 반 정도에. 자, 그런데 1550원까지 갔죠? 우리는 거의 고점 근방에서 다 매도하고 나왔습니다. 이걸 잘 한번 기억해 주시고, 여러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셔서 이런 모든 정보들 다 공짜입니다. 공짜 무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